안녕하세요. 쭈꽁입니다. 이번에는 공부 시리즈 제삼 탄 중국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써먹을 수 있는 중국어 공부를 통해서 나중에 여행 갔을 때 잘 활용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발음 공부부터 시작하려고 하니까 중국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중국의 표준어는 보통화라고 하는데 베이징 발음을 기본으로 한 북방식 발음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중국의 한자는 우리나라에서 쓰이는 복잡한 번체자와는 달리 단순화시킨 한자인 간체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읽기 쉽도록 알파벳을 활용한 한어 병음 표기를 통해서 어, 우리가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중국어에는 음의 높낮이가 있어서 음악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음, 이것을 성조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우리나라의 자음과 모음에 해당하는 운모, 성모, 그리고 이 높낮이에 해당하는 성조까지 차례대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모음에 해당하는 운모입니다. A, O, E, I, U, U 땡땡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발음해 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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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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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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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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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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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 위. 음의 높낮이인 성조입니다. 일성, 이성, 삼성, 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발음해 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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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번에는 성모 연습을 차례로 해보겠습니다. 뽀, 포, 모, 포, 뜨, 트, 느, 르, 끄, 크, 흐, 지, 치, 시, 쯔, 츠, 스, 즈, 츠, 시, 르.
지금까지 중국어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운모와 성조, 성모에 대해서 발음해 보았는데요. 이외에도 운모와 성모가 결합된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말이 되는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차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